법제사법감사원, 정무국민권익위원회, 국가보훈처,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 독립기념관, 팔십팔 관광개발 주식회사, 국방공군본부 해군본부, 교육서울특별시 교육청, 인천광역시 교육청, 경기도교육청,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 한국방송공사, 한국교육방송공사, 행정안전서울특별시 서울지방경찰청, 문화체육관광대한체육회, 국민체육진흥공단, 태권도진흥재단, 대한장애인체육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산림청, 산림조합중앙회, 한국임업진흥원, 한국산림복지진흥원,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 한국전력공사, 한국수력원자력, 한국전력거래소, 한국전력기술, 한전국제원자력대학원 대학교, 한국원자력환경공단, 한전원자력연료, 한국에너지정보문화재단, 한국남동발전, 한국중부발전, 한국서부발전, 한국남부발전, 한국동서발전, 보건복지 한국보건산업진흥원, 한국건강증진개발원, 대한적십자사, 한국보건의료인국가시험원, 국립중앙의료원, 한국보건의료연구원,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 의료기관평가인증원, 환경노동경제사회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 열두 개 지방노동위원회 포함, 최저임금위원회, 산업재해보상보험제심사위원회, 고용보험심사위원회, 서울지방고용노동청, 중부지방고용노동청, 부산지방고용노동청, 대구지방고용노동청, 광주지방고용노동청, 대전지방고용노동청, 국토교통 한국철도공사, 국가철도공단, 주식회사 에스알, 코레일관광개발 주식회사, 코레일로지스 주식회사, 코레일네트웍스 주식회사, 코레일유통 주식회사, 코레일테크 주식회사 연합뉴스.